자, 휘하휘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릴 세팅은 바로 요즘 가장 뜨거운 감자, 가장 핫한 세팅 중에 하나죠. 바로 석화 신발과 속저 어깨입니다. 요즘 이 세팅을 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모석재 엠블렘을 구매한다든가 그리고 방어율을 올리기 위해서 되게 많이 이제 노력하고 계신데, 저 역시도 다양한 캐릭터로 일단 세팅을 빠르게 다 맞췄습니다. 저 같은 경우엔 일단 런처, 그리고 스핏파이어, 검귀, 인파이터 이렇게 맞춘 뒤에 제가 이제 바로 대전을 이제 투입해서 돌아보았는데 굉장히 좋은 성능과 데미지 그리고 실전 딜이 어마무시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력 캐릭으로 밀어주는 캐릭터가 있다면 꼭 한번 세팅을 맞춰보셨으면 하는 세팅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런 석화 신발과 속저 어깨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수월하게 조건을 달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go go!
휘호!
자, 새롭게 급부상하고 있는 아이템, 과거를 뒤로한 전진, 일명 석화신, 그리고 아픔을 감싼 위엄, 모든 속성 저항을 120을 달성해야 되는 속저 어깨를 집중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과거를 뒤로한 전진 같은 경우에는 수련의 방 기준으로 물마방 25%가 필요합니다. 일단 올리는 법으로는 강화 및 증폭, 그리고 물리 마법 방어력 엠블렘을 끼우셔도 되고요. 그리고 아바타 하이 옵션, 그리고 목가슴 어깨 같은 경우에 아바타 하이는 물방 올려주고요. 그 다음 목가슴 어깨 같은 경우에 마법 방어력을 올려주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휘장잼 같은 걸 이용해도 물리 마법 방어력을 조금이나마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천개 목걸이를 통해서 이스핀즈 융합 에픽 중에 하나인 천개 목걸이를 이용해서 방어력을 올리거나, 또는 탄식 귀걸이나 로보티카 하이, 그리고 커스텀을 에픽을 이용해서 물리 마법 방어력 올리는 옵션을 사용하셔도 이 조건을 달성하기 수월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세팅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매우 강력한 데미지, 그리고 어렵지 않게 석상화 버프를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30초마다 쿨 타임 40초짜리 스킬을 사용하면은 60초의 유지시간을 가지고 있는 석상화 버프를 이제 자신이 받기 때문에 유지하는 게 딱히 어렵지 않고요. 그리고 command tree를 고기동 신발 같은 신발을 신지 않아도 아주 강력한 데미지를 제공해준다는 아주 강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 딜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신발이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꼭 조건 된다면은 꼭 채용해 주셨으면 좋은 장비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일단 맞추는데 어려운 부분은 일단 top tier 블루베리 아머 상의를 채용하면은 방어율의 난이도가 상승합니다. 가죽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방어율을 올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레인저나 검귀, 요원 같은 캐릭터도 이번에 석화 신발 같은 걸 채용해주고 싶었는데 방어율을 올리는 게 그야말로 지옥이었습니다. 이런 가죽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블루베리 아머를 채용한다면은 거의 석화 신발을 조건을 채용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도 무관할 정도로 이번에 석화 신발 채용하는 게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홀리가 큐어 탈리스만을 채용할 때 석성화 버프가 해제된다. 이제 홀리가 이제 큐어 탈리스만 버프력이 8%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채용하고 있는 탈리스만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홀리가 큐어 탈리스만을 쓸 때 석성화 버프가 해제된다는 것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일단 홀리 같은 경우에 큐어 탈리스만을 일단 다 빼고 힐윈드 탈리스만으로 바꿨거든요. 무력화 상태 적석화 시 이제 피해 감소 10%가 있는 단점이 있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제가 실전에서 이제 사용했을 때 무력화 상태적이 석화 걸린 일은 잘 없었습니다. 또한 직업마다 충족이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버서커 같은 경우에는 폭주 스킬을 사용하면은 물리 마법 방어력이 마이너스 10%가 감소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버서커는 좀 아주 아주 아쉬운 부분이 좀 있고, 그렇다고 중갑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려운 건 아니긴 합니다. 버서커는 중갑 캐릭이라 가죽 캐릭터보다는 그래도 나아요, 상황이. 그 다음에 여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오라 쉴드를 쓰면은 물마방이 대폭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법사 같은 경우에는 물마방 조건 채우기가 좋은 직업이다. 이렇게 직업마다 조건 충족이 어렵고 쉽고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단점이라고 또 꼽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이 1000개로 방어율을 턱걸이로 맞출 시 피격 시 이제 물리마법 방어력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바로 이제 옵션이 빠져서 제대로 활용할 수 못할 수도 있으니까 옵션이 넉넉하게 1000개 목걸이를 채용하더라도 어느 정도 방어 수치를 조금 더 높게 마련해서 조건 달성하시는 거를 저는 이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휘호!
그리고 두 번째, 아픔을 감싸는 위엄. 석화 신발보다 더 이제 많은 분들이 원하고 채용하고 있는 어깨라고 할 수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속저 셋도 소망신 세팅이나 그리고 이제 언락 세팅이나 다양한 세팅에서 이제 채용을 프리하게 할 수 있는 세팅이라서 수련의 방에서 이제 모든 속성 저항의 합이 120이면 됩니다. 이걸 각각 120이 아니고 다 더했을 때 120을 찍으시면은 이제 이 아픔을 감싸는 위엄의 옵션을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속성 저항을 올리는 법은 오속저 엠블렘, 이게 제일 대표적이고요. 근데 지금 이제 모든 속성 저항 엠블렘이 너무 가격이 올랐습니다. 이 어깨 때문에 가격이 지금 화려한도 되게 많이 올랐는데 꼭 찬란한을 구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찬란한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가격이 이제 사람들이 많이 맞춰서 이제 약간 거품이 빠졌는데 화려한을 쓰셔도 조건은 충분히 달성하실 수 있으니까 꼭 찬란을 채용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바타 허리 옵션 속성 저항을 넣어주시면은 훨씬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천개반지 이스핀즈 융합픽 중에 천개반지를 이용하면 모든 속성 저항이 20이 올라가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모속저합을 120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속성 저항 마부도 있긴 한데 속성 저항 마부는 제가 추천드리진 않고요. 또한 이제 드래곤 라이더나 이런 바지 같은 곳이나 다른 장비에서 속성 저항을 올려준 장비가 있는데 그런 장비들은 이제 트렌드하거나 엄청 좋은 장비는 아니니까 제가 엄청나게 그런 장비로 메꾸는 거는 권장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주의해야죠. 여기서 주의해야죠. 천개반지로 속성 저항을 딱 120으로 턱걸이로 맞출 시 피격했을 때 속성 저항이 4씩 달거든요. 총 5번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던전 플레이 하다 보면은 거의 무조건 맞으실 겁니다. 개전이나 이스핀즈나 하시면 무조건 맞을 텐데 이렇게 120으로 턱걸이로 만약 내가 속성 저항을 맞춰서 천개반지로 맞추면은 맞았을 때 속성 저항이 깎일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속강바지나 소망신발, 그리고 커스텀 옵션 중에 모속강 15, 속저 10, 마이너스 10 같은 경우에는 속성 저항을 뺄 수 있으니까 빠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팅하실 때 이제 속성 저항 같은 거에 이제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장점 같은 경우에는 석화신보다 훨씬 수월하게 조건을 달성하면은 이제 바로 깡스 증가, 피해 증가 값을 제공해 줍니다. 언락, 소망 등 다양하게 이제 채용 가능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스핏파이어의 어깨에 이제 화상을 달아줬었는데 화상 말고 이제 아픔을 감싸는 위엄을 채용해서 훨씬 더 이제 언락셋의 파워를 훨씬 더 증대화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검기회 같은 경우에는 소망셋이었는데 이번에 아픔을 감싸는 위엄을 채용하고 허리에 감전 데미지 15%를 넣어서 본분을 빼서 좀 더 수월하게 검기를 플레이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오차가 그렇게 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본분을 벗고 싶은 분들은 또 이렇게 세팅을 한번 꾸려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매물을 구하기 힘들고 모속저 엠블렘 가격이 많이 비쌌는데 그래서 화련 엠블렘을 또 채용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꼭 너무 부담 가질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직업마다 속저 조건 달성 차이가 좀 있습니다. 어떤 무기에는 속성저항 플러스 10이 달려있고 어떤 직업 무기에는 속성저항이 달려있고 어떤 직업은 또 이제 아예 안 달려있는 직업이 있거든요. 또 특정 직업, 나이트나 가이아 같은 직업은 모속저 33 받고 이제 추가로 속성저항을 받는 직업이 있거든요. 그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약간 이제 직업마다 차이가 있다는 게 조금 이제 주목해야 할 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총평. 이제 새로운 강력한 장비가 나오는 거는 너무 좋습니다. command를 점점 이제 쓰지 않아도 되고 이런 이제 편한 상황이 되는 거는 너무 이제 좋은데 형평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떤 직업은 이제 쉽고 어떤 직업은 가죽이라서 뭐 아예 조건을 달성하는 게 어렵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부분은 조금 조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가죽 캐릭터는 너무너무 어려워요. 제가 끼고 싶은데 블루베리 아머를 빼지 않으면은 아예 그냥 쓸 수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고 블루베리 아머를 빼기에는 그러면 이제 뭐 전후 다른 게 없거든요. 블루베리 아머가 너무나 핵심적인 장비고 모든 세팅을 시작할 때 꼭 들어가는 모든 첫 걸음이 블루베리 아머이기 때문에 함부로 빼서 뭐 세팅하기에도 좀 조심스럽습니다. 조심스럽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한번 개선 한번 들어가면은 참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휘호.
자, 아무튼 오늘은 새로운 장비들, 새롭게 나온 트렌드한 장비 두 개를 알아봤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본캐에 어떤 세팅을 할까, 본캐에 어떤 장비 세팅을 해줄까 하실 때 이번에 새로 나온 세팅들 한번 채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의 세팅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4캐릭 정도 세팅을 이번에 해본 결과 굉장히 좋은 데미지와 굉장히 좋은 실전 데미지와 아주 좋은 이제 만족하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조건만 충족하신다면은 여러분도 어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석화 신발과 속저 어깨 꼭 이번에 채용해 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휘바 휘바 안녕.